작은 소녀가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모모. 특별한 능력도 대단한 마법도 없었다. 하지만 그녀에겐 남들이 가지지 못한 힘이 있었다. 바로 귀 기울여 듣는 힘. 사람들은 모모에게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았다. 그녀는 조언을 하지도 판단하지도 않았다. 그저 가만히 듣고 있을 뿐이었지만 이상하게도 모모와 이야기를 나누면 마음이 가벼워졌다. 그러나 어느 날 회색 신사들이 마을에 나타났다. 그들은 사람들의 시간을 빼앗아갔다. 더 빨리, 더 효율적으로 살라고 강요하며 모두를 바쁘게 만들었다. 친구들과의 대화는 줄어들었고 웃음소리도 사라졌다. 사람들은 점점 지쳐갔다. 하지만 모모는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녀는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회색 신사들을 마주했다. 그리고 깨달았다. 시간이란 아껴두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는 것임을. 거북이 카시오페이아와 함께 시간의 근원으로 향한 모모. 결국 그녀는 사람들에게 잃어버린 시간을 되찾아 주었다. 다시 마을에는 이야기와 웃음이 넘쳐났다. 모모가 가르쳐준 것은 단순하다. 삶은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것. 그리고 진정한 시간은 사랑과 관심 속에서 흐른다는 것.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우리의 시간을 어디에 쓰고 있을까?